디바이스 성능 측정 통합 시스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팀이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배경입니다. 기존의 성능 측정 프로그램은 각각의 디바이스를 개별로 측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존재하였습니다. 측정 결과를 한 곳으로 통합하는 기준도 명확하지 않아서 비교하는 데 불편함이 존재하였습니다. 또한 디바이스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며 번거로움 또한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 팀은 성능 측정 통합 시스템을 기획하였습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관리자가 스크립트를 업로드하면 디바이스는 스크립트를 자동으로 실행해 성능을 측정합니다. 시스템은 연결된 디바이스들의 측정 결과를 통합하여 다양한 형태로 사용자에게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시스템 흐름입니다. 각 디바이스에 설치되어 있는 에이전트를 실행하면 에이전트는 디바이스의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후 관리 시스템으로 디바이스 정보를 전송합니다. 관리자는 스크립트를 선택하여 관리 시스템에 업로드합니다. 관리 시스템은 각 디바이스에 스크립트를 암호화하여 배포합니다. 에이전트는 수신된 스크립트를 복호화하고 실행합니다. 이후 측정된 결과를 관리 시스템에 전송합니다. 관리자는 통합된 측정 결과를 통해 디바이스의 성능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시연입니다. 로그인 후 메인 화면인 디바이스 정보 목록에서는 시스템에 연결된 이력이 있는 디바이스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디바이스의 에이전트를 실행하여 디바이스 정보를 등록하겠습니다. 디바이스의 에이전트를 실행하면 디바이스는 자동으로 디바이스의 정보를 수집하고 관리 시스템으로 정보를 전송합니다. 시스템은 수신된 디바이스의 정보를 자동으로 등록합니다. 방금 새로운 디바이스가 등록되었습니다. 등록된 디바이스의 정보를 확인하겠습니다. 초기의 디바이스명은 디바이스 아이디와 동일하게 세팅됩니다. 관리자가 구별하기 쉽게 디바이스 정보를 수정하겠습니다. 디바이스명은 라즈베리 파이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디바이스의 성능 측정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태는 활성화로 지정하겠습니다. 이제 활성화된 디바이스들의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 스크립트를 등록하겠습니다.
관리자가 구별하기 쉽게 측정 결과명을 지정하겠습니다. 업로드할 소스 파일과 클래스 파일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스크립트를 디바이스로 배포하겠습니다. 배포 확인까지는 사 초가 소요되며 연결된 디바이스가 없다면 배포가 되지 않습니다. 배포에 성공 시 해당 측정 결과가 상단에 노출됩니다. 측정 중인 디바이스가 존재하면 측정 결과를 확인할 수 없으며 등록 버튼이 비활성화됩니다. 관리 시스템은 디바이스로 암호화하여 스크립트를 배포하고 디바이스는 수신된 정보를 복호화합니다. 이후 복호화에 성공하면 스크립트 실행 후 측정 결과를 시스템으로 전송합니다. 모든 디바이스들의 성능 측정이 완료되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정 결과 정보는 표와 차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갤럭시 북 이온과 라즈베리 파이의 성능이 약 이십오 배 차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포한 스크립트는 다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측정 결과는 엑셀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려웠던 점입니다. 프로젝트의 형상 관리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프로젝트 수행과 Git 사용법 숙지를 병행하면서 본 프로젝트의 형상 관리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thread 동기화 문제 같은 설계 단계에서 생각하지 못한 일이 있었지만 꾸준한 회의를 통해 해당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디바이스 성능 측정 통합 시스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